들어가요. 안녕하세요.
하고 싶은 무대도 좀 생각을 해봤는데 저희가 하는 컨셉이랑 좀 다른? 좀 어, 걸 크러쉬 컨셉 무대를 하고 싶은 멤버들끼리 모여서 해본다던가 뭐 감성적인 뭐 기타를 치면서 하는 무대를 해보고 싶은 친구들이 모여서 한다던가.
데뷔하고 처음으로 하는 거니까 미숙한 점이 조금 덜어지고 되게 조금 프로다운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요.
피 알 오.
그래서 백 시간 동안 연습하는 모습, 노는 모습, 저희의 진정성 다 담아서 정말 알차게 알차게 마지막 끝에 콘서트 무대로 다 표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뭐 아침이나 저녁 때 산책하면서 돌아다니는 저 공기도 쐬고
뭔가 액티비티도 하면서 조금 스트레스를
음.
막 수상 스키 나오고 난리인 거 아니야?
큰 꿈을 좀
네. 저희끼리 한번 얘기를 해봤는데
또 다른 곳으로 가서 촬영을 하셨더라고요, 선배님들이.
음.
그래서 어, 다른 곳으로 가본다면은 조금 더, 더 멀리 가보면 정말 재밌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제주도,
제주도, 비행기 타는 정도.
아니면 뭐
좀 탁 트인 곳이었으면 좋겠는데
마침 저랑 채영이가 제주도를 안
안 가봐서
제주도가 좋겠다.
마침 또 제가 또 승마를 또 배워가지고.
네, 또 제주도.
가끔 슬쩍 한번
그러면 제주도.
뭐 굳이 아니어도 상관없지만.
와우 와우.
오늘도 메건이는 레고.
Gorgeous. 레고.
Oh my god.
와.
와. 어머.
나 너무 감동받았잖아, 나 지금.
일어서서 탑시다. 일어서서. 혹시 이렇게 안 숙이고 가도 돼요?
너무 가까운 거 아니야?
와, 기타도 들고 계시다. 달고기 신난다고? 여러분 안전벨트 필수 필수.
안전벨트.
I know, I know. 출발!
아니다가 바꿔.
Let's go! Let's go! 얘들아 시작이 좋아. 우리 걸어서 들어왔잖아 차에. 맞아 맞아. 허리를 꿋꿋이 폈다 폈다.
이거 연예인 차.
연예인 차예요?
와, 우리 연예인이야.
연예인이야?
여러분 다들 필수템으로 챙긴 물건이 있나요?
아니 내가 오늘, 아니 아니 내가 오늘 내가 깜짝 놀란 게 나 우리 밴드부인 줄 알았어. 멤버가 네 명이 기타를 가져왔어.
기타 우리 밴드부잖아.
야, 우리 밴드부.
내가 젬베 챙기려고 찾았어.
야, 나 캐스터네츠 챙기려다.
나는 트라이앵글.
역시 우리는 연습하는 프로미스나인입니다. 저희 프로잖아요, 프로.
새로운 징단한다. 어제 지선이 밤새서 짐 챙기지 않았어? 뭐 그렇게 챙겼어?
간단하게 생각해요. 없는 거 빼고 다 있어요.
저 그거 챙겼다고요.
맞아.